자, 5410님이네요. 5410님이 KB금융 53,000원의 비중이 30%라고 하세요. 53,000원이시면은 뭐 어제 사셨는지 그제 사셨는지 최근에 사셨는지 이제 근데 앞으로 이제 전망을 좀 묻고 싶은 것 같아요. 명승부사님 방송 너무 잘 보고 있습니다. 금리 인상 대비해서 샀는데 괜찮을까요? 금리가 오늘 조금 올라갔죠. 그렇으면 오늘 이제 은행주들이 막 폭등을 해야 되는데 그렇게 폭등을 하고 있지는 않아요. 은행주들이. 근데 제가 볼 때는 이제 금융주, KB금융 상당히 좋게 보입니다. 자, 그래서 이 회사가 보면은 이제 앞으로 배당 시즌도 다가올 거고 후반기 이 상반기 이후에 상반기에는 이제 성장주들이 많이 올랐다면은 하반기에는 좀 가치주들이 많이 오르지 않을까 해서 KB금융 좋은 선택이다라고 좀 말씀드리겠습니다. 좀 종목이 상승 탄력은 늦어도 지금 자리도 나쁘지 않고 차트적으로 봐도 일봉에서 보면은 최근 이 바닥권을 잘 만들고 있고 뭔가 이 추세 정배열에서 크게 무슨 뭐 무너지는 급락만 없다면은 우상향할 확률이 높고요. 그리고 이 주봉 차트입니다. 이 주봉 차트에서는 제 차트에서는 만일 이 과거 6만 원대 이 종목을 진단을 해주세요라고 했다면은 저는 이 종목은 5만 원까지도 빠질 수 있어요라고 말할 수 있었을 것 같아요. 근데 5만 원까지 볼린저 밴드 하단까지 딱 빠졌죠. 딱 빠지고 나서 뭐가 오르려고는 하는데 계속 못 오르고 있어. 오르려고는 하는데 계속 못 오르고 있고 이 하단 지지선을 깨고 내려가기라는 거는 쉽지가 않습니다. 그래서 저는 어쨌건 상단 목표인 뭐 59,000원까지는 기다리면 좀 오르지 않을까. 기다리면 오를 수 있다라고 좀 말씀드리면서요. 보유 비중 좀 간직하시고 투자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자, 이렇게 KB금융 5410님께는 커피 교환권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확인 문자 보내주시기 바랍니다.